네, 저는 부산에서 필자를 통해서 온 이성민이라고 합니다.
네, 저도 부산에서 온 임우섭입니다.
SISCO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SISCO 학원 자체가 어, 영어 실력 향상에 확실한 커리큘럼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수업 내용도 좋고 어, 시스템도 좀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학원이 좀 소규모인데 그래도 좀 가족 같은 분위기를 형성해 주셔가지고 어, 확실한 영어 실력 향상에 좀 확실한 어, 시너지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밥도 좀 맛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필리핀 스파르타 어학원에서 공부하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특별한 팁을 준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?
음, 네, 오시기 전에 미리 영어 공부를 좀 하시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, 기본적으로 문법이라든지 단어라든지 이렇게 공부하고 오시면 여기 와서 효과가 더 극대화될 것 같고요. 어, 좀 하고 오시면 음, 시간 낭비라든지 어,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저희 필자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 부산에서 왔는데 어, 부산에 계신 그 필자 매니저분께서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어, 잘 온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현지에 왔는데 현지 매니저분들이 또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좀 편안하게 잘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지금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필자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필자!
화이팅!